쓰겠죠. 이쪽에서 잡으면 어떻게 해요? 계속 뭔가 쓰겠죠. 이런 식으로 한쪽만 컨트롤 하셔도 되는 거예요. 계속 무브먼트를 주시면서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몸을 가지고 컨트롤 할 수 있죠. 해보세요. 뒤로. 몸을 가지고도 컨트롤 할 수 있겠죠. 왜? 얘는 계속 플러스. 그죠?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. 해보세요. 다시. 얼마든지 컨트롤 할 수 있겠죠. 몸을 가지고서. 얘는 계속적으로 작용하고 있을 거고. 그러니까 트레이너는 얘를 컨트롤 하셔도 되고 얘를 컨트롤 하셔도 상관없어요. 어떤 것도 이 사람이 잘 안 되는 포지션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하는 거예요. 지금은 다 뭐예요? 자기가 탄성 저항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런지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반대로 빼보세요. Anterior lunge, posterior lunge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? 백 런지 두 가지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잡으세요. 네, 이렇게 잡았죠? 그럼 제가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? 힘이 앞으로 오겠죠? 그럼 만약에 이제 백 런지 해보세요. 뒤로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얘에 대한 탄성 저항을 버티려고 누군가가 하겠죠? 다시 앞으로 오시고 다시 go 빠지시고 계속. 그렇죠. 다시 계속. 근데 제가 확 놔버려요. 그럼 힘이 어떻게 될까요? 뒤로 확 쏠려버려요. 그러니까 탄성 저항은요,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때는 그냥 할 때는 앞이지만 당길 때는 뭐예요? 이거에 저항하려고 하다 보니까 힘의 흐름이 바뀌어요. 몸에서. 만약에 앞에서 한다. 앞에서 손 이렇게 잡고 체스트. 그렇죠. 앞으로 나가보세요. 나가죠? 그러면 제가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? 앞으로 더 코어하고 이런 데 힘이 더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죠? 놔버리면 그냥 중력 저항이에요. 당기면 외부 저항, 탄성 저항까지. 그죠? 다 거기에서. 근데 지금은 팔에 힘이 거의 다 들어가요. 팔에 힘 조금만 빼보세요. 어깨. 그렇죠. 팔꿈치 살짝 들고 체스트로 받으세요. 저항을. 그렇죠. 이렇게 해야 코어까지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걸 찾아내셔야 돼요. 그 짧은 순간에. 상대한테 요구하셔야 된단 말이에요. 지금 힘을 여기서 잡고 있는지.